위 아노 려리입니다.
지지 아가입니다.
려리의 개소비. 제가 소소한 걸 사면은 이렇게 또 하나하나 또 보여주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약속에 충실하게 이렇게 또 찍게 됐는데요. 뭘 샀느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네, 매우 직관적이야.
짜잔!
칼 가게란 곳에서 칼을 샀어요. 근데 칼만 산 게 아니고 칼 갈이도 같이 샀어. 이 칼 전용 칼 갈이에요.
마트에서 내가 사지 말라는 거 굳이 비싼 거 사더니.
그건 다른 칼 갈면 되지. 가격으로 말씀드리자면 칼갈이 오만 팔천팔십 원, 요 칼 삼십육만 원에서 총 팔십 원 또 할인해 주셨네. 총 다 해서 사십일만 팔천 원을 질렀는데요. 뭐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뭐 칼을 전문적으로 쓰는 사람은 아니지만,
하지만 가위를 전문적으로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장비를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소소하게 장비에 투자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뭐
날붙이 전문가의 날붙이 사치템.
이건 약간 뭐라 그럴까? 제가 요리를 취미로 이렇게 나름 열심히 나름 하는데 새로운 컨텐츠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맨날 뿌 주사를 맞추러 퇴근하고서 항상 와서 뿌 주사 놓고 밥을 맨날 해먹고 가는데,
샵샵샵샵샵 샵샵샵샵샵 샵샵샵샵.
어, 어차피 요리를 하는 거 조금 신경 써서 요리를 하고 좀 예쁜 데에 먹고 좀 하는 과정이 또 제가 또 기분이 또 좋아질 수도 있으면 조금 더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권태기 극복!
아무튼 그래서 인생이 요새 좀 심심해가지고 뭔가 일상에서 좀 더 투자를 하고 삶의 질, 아 모르겠어. 이게 삶의 질이 올라간다고 해야겠죠? 내 만족도가 올라가는 거니까. 너무 서론이 길었. 안녕, 려리입니다.
콜입니다.
어딜 좀 가고 있어요.
아 맞다, 성결아. 이거 꼬아서 하면 병 안 걸릴 확률이 영 점 몇 프로 올라간대.
다 왔어, 다 왔어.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먹힌 것 같은데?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칼을 조금 보고 있는데요.
네네네. 어디서 쓰실 칼이 필요하시죠?
집에서요.
집에서?
네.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음, 특이하게 생겼으면 좋고.
어, 이거 귀엽다.
음.
음.
솔직히 들어오고 나서 바로 눈에 들어온 칼이 있는데.
음, 뭐야?
<laughs> 이 물결 무늬 같은 거요?
네.
네네.
아, 다마스커스.
얘네는 이렇게 손잡이가 까만 애들밖에 안 나요?
이런 나무 손잡이 같은 경우는 나중에 부서져요. 아니면 습기가 계속 들어가면 빠져요 또.
아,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젠 식품위생법에도 안 걸리거든요. 쟤네는. 얘는 다 걸려요.
음, 아, 헐.
아, 원래 중식도도 봤는데 일반 칼 쓰다가 중식도를 쓰면은 좀 불편한가요?
오히려 중식도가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아, 음.
중식도가 아무래도 무게가 있으니까 칼 쓰실 때 손목에 무리가 덜 가요.
음, 중식도를 차라리 사, 하나를.
예뻐?
음, 그냥 니 같아, 제일. 어.
무게감은 좀 틀려요.
음. <laughs>
에프 특이한 거 그거다. 함 써봐 중식도.
한번 써보고 말기에는 너무 비싸잖아.
아, 그치. 그건 그렇지.
그래서 신중하게 고민을 하는 거야 지금.
그래, 고민해.
어떤 칼을 사시든 십 년은 넘게 쓰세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어,
진짜 다르구나. 쌍칼이랑. 내 거는 벌써 갖다 버려야겠던데.
어, 그럼
다들 이거 쓰시면 만족은 되게 좋으신데, 예, 예.
아, 그래요? 아.
처음에만 고민 엄청 하세요.
음.
이거는 쓸 때 이런 보통 칼 같은 경우에 저희 야채 쓸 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밀어 쓰는 거 많이 하는데 중식도는 그거를 못 하죠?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똑같아요.
아, 똑같이 해도 돼요?
예, 예.
아, 이해를 주세요.
이름 새김 해드릴까요, 서비스로?
아, 고민한다. 써야지.
써?
어, 써야지.
안 쓰는 게 더 깔끔하지 않을까?
뭐 영어, 한문 뭐 원하시는 대로 다 되고요.
한, 한문으로 렬, 렬로 쓰는 거 어때?
한글도 되고.
그래?
어. 근데 한문 알아?
알어.
<laughs> 거의 이제 무덤에 같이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세찰열이네요. 평생 써야겠다.
어. 근데 또 칼 산다는 소리 하면 이제 졸업해도 되나요?
글씨 사이즈는 이 정도면 괜찮으신가요? 이 네모칸 안에 딱 꽉 찰 거예요.
네.
저도.
네.
오, 오, 오.
오!
우와, 새겨진다.
정신병.
근데 이게 파이는 건가요?
네.
오. 오.
마음에 들어?
오.
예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되게 요리하는 사람 된 기분이야.
이제 안 찍으면 진짜 나쁜 사람 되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 개운하네.
그래, 하나 살 거면 이런 거 하나 사고 나머지는 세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성공! 최고 한번 해주세요. 유행어, 성, 성공 유행어 한번 해주세요.
뭐 그래? 최고.
<laughs>
일단 뭐 앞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칼을 되게 고민하던 한 네다섯 가지 칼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인 이 중식도를 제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직접 매장을 찾아간 이유가 솔직히 들어보고 싶었고 사이즈도 보고 싶었고
너무 세게 하지 마, 무섭다, 야. 헉!
그러고 싶었어요.
나는 좀 놀란 게 원목으로 만든 거는 이제 음식점의 위생법상 그렇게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는 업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위생 철저히 하기 위해서 원목이 아닌 이런 걸로 해봤고, 칼에 이런 문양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뚜댕겨서 만든 뚜댕긴 자국과 여기는 또 줄무늬 같은 게 좀 있거든요. 이게 열심히 이렇게 쇳덩이를 접어가지고 가공을 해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 이니셜도 하나 박았습니다. 원래 별로 박고 싶지 않았었지만 가위가 진짜 비싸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미용 가위가 제일 저렴한 애가 한 이백팔십만 원짜리고요. 더 이제 비싼 가위들은 더 많이 비싼 아이들을 쓰고 있는데 한 삼사십만 원대 가위도 전문가용, 아니 아니지? 이 어.
왜 이렇게 말을 못해, 너네?
이런 삼사십만 원대 칼이 이제 그 요리하시는 분들 전문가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위에 비해서는 칼이 솔직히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그래서 좀 더 투자하고 싶었어요. 취미로 즐기더라도 약간 뭐라 그럴까, 요리에 대한 예의를 좀 갖추고 싶었다고 하면은 뭐 또 자기 만족이긴 하고 합리화하긴 하지만 <laughs> 아무튼 그래서 투자를 해봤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투자를 해서 하고 싶은 게, 그래서 이제 그거의 이름이 뭐라고요?
려리의 우렁각시. 그러면은 네가 우렁우렁 <laughs>
안 웃긴데요?
우렁우렁 려리의 우렁각시.
하나도 안 웃긴데요? 음.
해! 해야지. 이건 무조건이야. 우렁우렁.
제가 그 우렁각시라고 네임드를 지어봤어요. 왜냐면 거의 주말에는 곽이 카페를 여덟 시에 마감을 하고 정리를 다 하고 오면은 한 열한 시 막 이때 와요. 그럼 저는 저 미용실 닫고 와서 뿌영이 주사 마치고 막 우렁각시처럼 막 여기 청소하고 막 밥 준비하고 있고, 이분 이제 오시면은 제가 또 밥 차려주고, 근데 오시고서 차려드리기만 하면 다행이야.
어.
차리고 있는데 이제 데리러 오라고까지도 이제 하십니다.
아, 근데 늦은 시간에 홍대에서 택시가 안 잡힐 때 있어.
예. 요새 들어서 홍대 놀이터에 그 외국인분들이랑 한국인분들 엄청 모여가지고 술 담배 엄청 하대요.
어, 나 좀 무서워.
어, 그래가지고 저도 데리러 가는 게 솔직히 마음이 편하긴 합니다. 귀찮긴 한데. 어, 집에서 혼자 요리를 하고 있다 보면은 그렇게 드는 생각이, 아, 내가 우렁각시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려리의 우렁우렁.
어, 아무튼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본 컨텐츠예요. 그래서 항상 요리하는 컨텐츠 해보고 싶었는데 뭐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하게 됐네요. 아, 솔직히 승우 아빠님 그 쇼미더 오븐에서 이제 뭐 일 등을 만약에 해서 요리를 배웠으면 더 좋았겠지만 저 혼자 한계를 뛰어넘는 요리를 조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그 뭐지? 애드워드권님이 여기로 와! 막 그랬는데 네가 못 들었었다며.
어, 맞아 맞아.
우리 영상 보고 알았잖아. 너는 그 자리에서 못 들어갖고 그런 말 한지도 몰랐다며.
맞아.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진짜 잘 못 들었었는데, 아무튼 애드워드권 셰프님이 그렇게 지역방으로 오라고 이렇게 농담이신지 진담이신지 모르겠지만 얘기를 해주셔서 나중에 심적인 여유가 생기면 애드워드권 셰프님한테 뭐 신뢰를 무릅쓰고 연락을 좀 드려서라도 뭐 배울 수 있는 게 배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번호를 땄었어야지.
아, 그건 나도 몰랐지. 내가 못 들은 걸 어떡해.
그니까 려리의 우렁우렁 우렁우렁.
음. 제가 또 쓰고 있는 도마가 있어요. 곽이 이제 원목으로 된 이런 도마를 선물해 줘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게 솔직히 제가 이 원목 도마를 쓰는 게 조금 제 깜냥이 안 됩니다.
나는 원목 도마를 쓰면 도마로도 쓰고 그 위에 그냥 플레이팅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도마로 쓰면 영 도마가 돼버리더라.
음. 잘 보이나? 기스가? 이게 칼자국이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근데 이게 원목은 이렇게 쓰고 칼자국 많으면 이렇게 사포 갈아서 기름 먹이면 돼요. 알아요?
몰라요.
어, 그렇게 해서 관리하면서 쓰는데
좋은 칼을 쓰면 더 많이 패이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게 좀 걱정인데, 아무튼 이 칼을 샀으니 이제 요 아이는 조금 열심히 써보고, 어, 이 아이를 쓰다 좀 부족하다 싶으면 또 새로운 도마를 또 사지 않을까 아마.
과연 실리콘 도마를 살 것인가? 나는 살 것이라고 본다.
아, 근데 김치 쓸고 하려면 그 플라스틱으로 된 거 사긴 해야 돼.
그러니까 실, 실리콘으로 된 거, 그 한 몸에 여러 개 장장장 넣을 수 있는 거, 그거를 사야 돼.
음. 음.
그래야지 종류별로 이렇게 위생적으로 쓸 수가 있다니까. 도마는 위생이 생명입니다.
머리가 아파요. 솔직히 벌려놓긴 했는데. 그리고 드디어 냉장고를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기에, 아, 그러면은 이제 신선도도 더 올라가고 더 많은 식자재를 넣을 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요리하는 거 그럼 좀 더 구색을 갖춰서 할 수 있겠다 라고 해서 아마 냉장고를 안 바꾸셨으면 제가 우렁각시 컨텐츠 생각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 저 냉장고는 개꾸졌다.
아, 개꾸진 건 아니지만,
저 냉장고는 우렁이가 살 수가 없다?
아, 솔직히 저 냉장고에 어, 겉절이를 넣어놔도요 한 이, 삼 일 있으면 신김치가 되고요.
아, 근데 너무 꾸졌어.
어, 한 달 정도가 지나면은 거의 묵은지가 될 수 있는 마법의 그냥 냉장고요. 아무튼 모르겠어요. 아, 괜히 벌렸나 싶기도 하고, 이게 막상 사고 나오니까 곽이 막 되게 엄청난 뭐라 그럴까 압박을 주더라고요.
려리에 우렁우렁까지 지었는데 안 한다고?
아무튼 여러분, 약간 취미나 이런 소소, 소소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런 사소한 곳에 투자 같은 거를 하면서 어, 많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인생을 조금 권태로울 때 즐겨볼 수 있고 좀 바뀌어나갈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점점 나의 인생의 베리에이션을 넓혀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관심사.
뭐 저도 그렇게 많이는 안 해봤지만. 왜? 인사하려고? 알았어.
우렁우렁.
그러면은 나중에 우렁우렁으로 만나요. 안녕. 이.
오,
헐, 되게 쉽게 썰린다.
오,
에에. <laughs>
오.